브라질 땅콩의 원리에 대해서 알아보고 알갱이의 크기에 따라 물질의 빠짐 속도를 알아보는 누가 빨리 빠질까 하는 실험입니다. 자, 먼저 투명관을 준비하세요. 투명관에 재료에 들어있는 스티로폼 공을 넣어주세요. 그리고 좁쌀을 모두 넣어줍니다. 중간보다 조금 더 위까지 모두 흘리지 않게끔 넣어준 후에는 뚜껑을 닫아주세요. 플라스틱관의 한쪽은 뚜껑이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 한쪽만 이렇게 열고 닫을 수가 있으니까 아이들이 헷갈리지 않도록 설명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스티로폼 공을 어떻게 하면 위로 올라오게 할 수 있을까요? 친구들과 먼저 함께 이야기 나누게 해주신 후에, 자, 스티로폼 공이 올라올 수 있도록 투명관을 잡고 바닥 아래로 수직으로 쳐줍니다. 자, 수직으로 쳐주면 스티로폼 공이 곧 위로 올라오는 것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투명관에 있는 좁쌀을 다시 봉투에 모두 비워주세요. 자, 투명관을 모두 비우고 재료에 들어있는 설탕을 부어줍니다. 이때 설탕의 높이가 투명관의 4분의 1 정도 될 수 있도록 부어주세요. 이렇게 4분의 1 정도 넣어주신 후에는 좁쌀을, 아까 덜었던 좁쌀을 넣어서 투명관 높이의 2분의 1 정도, 반 정도 높이가 될 수 있게끔 이와 같이 부어줍니다. 자, 이렇게 부어주신 후에는 망사천을 덮어주세요. 두 겹으로 해서 덮은 후에 고무줄을 이용해서 고정해줍니다. 자, 이렇게 고무줄로 끼워주신 후에 준비된 종이컵을 아래에 받치고 거꾸로 해서 흔들었을 때 얼마까지 세었을 때 설탕이 다 떨어지는지 한번 시간을 재어보거나 아니면 숫자를 세어보도록 합니다. 자, 몇 번 정도 흔들었을 때 설탕이 다 빠져나오는지 숫자를 세어보거나 아니면 주변의 시계를 이용해서 시간을 재어보는 것도 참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자, 후에 설탕은 남겨두고 나머지 다시 투명관을 비웁니다. 좁쌀을 결정에 넣고 다 비운 투명관에 아까와 같이 설탕을 4분의 1컵 정도 다시 부어줍니다. 자, 이렇게 비우고, 자, 설탕 위에 콩이 재료에 들어있는 콩을 부었을 때 좁쌀과 마찬가지로 투명관의 2분의 1 정도 되도록 부어줍니다. 이렇게 부어준 후에 망사천을 같은 방법으로 덮어주세요. 그리고 고무줄로 고정합니다. 아까와 같은 방법으로 투명관을 뒤집어 종이컵에서 몇 번 정도 흔들었을 때 설탕이 다 빠져나오는지 비교 관찰하고 친구들과 함께 이야기 나누기 해주세요.